음악을 듣고 박자를 맞추는 능력은 고도의 뇌 기능이 필요한 특수 능력입니다. 우리는 음악을 들으면 자동으로 고개를 흔들고 박자에 맞춰 발을 굴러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악 감각은 인간의 본능이다. 하지만 과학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원래 박자를 맞출 수 없는 종이었습니다. 동물 대부분이 박자를 이해하지 못하듯 우리 역시 음악적 리듬을 감지하는 능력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금처럼 음악에 맞춰 춤을 출 수 있게 된 걸까요? 비밀은 언어의 진화입니다. 인간이 서로 소리를 주고받으며 말의 리듬, 억양, 강세를 조절하기 시작하면서 뇌에서 소리를 의미로, 의미를 움직임으로 연결하는 회로가 발달했습니다. 즉, 음악 감각은 처음부터 존재한 능력이 아니라 언어를 다루다 보니 덤으로 생겨난 보너스 기능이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사회적 리듬입니다. 인류는 무리 생활을 했고 함께 움직이고 노래하고 박수를 맞추며 집단을 하나로 묶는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동기화 능력이 생존에 도움이 되었고 결국 뇌는 박자를 더 정교하게 계산하도록 진화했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동물은 언어도 사회적 리듬도 집단 동기화도 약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듣고도 박자를 맞추지 못합니다. 우리가 음악을 들으면 몸이 저절로 움직이는 이유는 본능이 아니라 수만 년 동안 함께 살아남기 위한 리듬을 뇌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를 하나로 만들었던 가장 오래된 기술, 음악과 춤이 지금은 인류를 더 단단하게 하나로 만들고 있습니다.